제품은 모방할 수 있어도 기술력은 모방할 수가 없습니다. 미세한 차이 기술력의 차이 노하우입니다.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양문 동시개폐 일체형 루프박스의 최초 프리미엄 루프박스 장착 모습 보여드릴게요. 차량과 완벽 밀착을 위해 roof rack 두 개는 탈거가 됩니다. 차량 지붕 위에 보강재를 깔아드린 후 루프박스를 올려드려요. 국내 에프알피 제품 중 루프박스 뚜껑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과 상판 일쪽 팔십 킬로그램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키와 연동되어 사용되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 방식으로 편리하고 한 개의 통고무 몰딩이 누수와 물고임을 방지해줍니다. 문이 열린 쪽에 자동으로 엘이디 조명이 점등되어 야간 수납에 편리합니다. 이십사 킬로그램 좌측 우측 네 개 가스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브라켓 구조 방식으로 네 개의 가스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주행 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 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하여 속도 제한이 없으며 고무 몰딩 및 리벳 마감 처리가 외부로 전혀 노출되지 않아 리무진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어닝 장착이 가능해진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저희는 국내 생산 제품인 유일 어닝을 장착해드리며 하드케이스로 되어 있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타사 어닝과도 호환이 가능하며 장착 후 문 여닫이 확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뚜껑 여닫음 시 뻑뻑함과 뒤틀림 전혀 없이 초딩생 여성분들도 쉽게 문을 여닫을 수 있고 양문 동시 개폐 일체형이라 좌우 수납이 용이하며 깊숙한 곳 짐을 꺼낼 때 편리합니다. 리뉴얼되면서 하이리무진 스타일로 싱크로율 구십 퍼센트 되었고 용량 또한 칠백십 리터로 커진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샤크 안테나 처리 방식은 두 가지 중 선택하시면 되고 선택을 안 하시면 루프박스 위로 올려 장착이 됩니다. 샤크 안테나를 루프박스 위로 올린 저희 샘플 차량이 시범 운행을 다녀왔습니다. 파주 운정 이마트, 파주 아울렛, 킨텍스 오피스 모두 이 점 일 미터 표시되어 있었고 통과 가능했습니다. 루프박스 외에도 다양한 카니발 케이에이포 차량용품을 본사 매장 장착과 판매 중이며 다양한 RV SUV 차량용품을 보유 중 즉시 장착이 가능합니다. 쇼핑몰에서 확인해보세요. 주행 중 루프박스 뚜껑이 날아가는 기사 많이들 보셨죠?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는 일 단 이 단 잠김이 있으며 일 단이 잠기지 않아도 문짝이 열리지 않는 명품 루프박스입니다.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어닝이 정착된 풀세트 차량은 본사 매장 주차장에 상시 주차되어 있습니다. 실제 보시고 작동해 보시길 바랍니다. 외곽순환도로 고양 아이씨 출구에서 일 킬로미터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